저번 시간에 밀레니얼 세대가 자주 쓰는 슬랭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죠. 한국의 20, 30대도 은어가 많이 있듯이 밀레니얼 세대도 엄청나게 많은 슬랭을 만들어 쓰거든요. 오늘 밀레니얼 슬랭 2편으로 조금 더 밀레니얼 슬랭에 대해서 알아보죠. 안녕하세요, 넬 티처입니다. Her makeup is an aesthetic I would love to pull off. 이 문장에서 슬랭은 어디에 있는 것 같네요? Pull off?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 pull off는 무엇인가를 성공적으로 하다 라는 뜻입니다. 슬랭이 아니라 동사고요. 이 문장에서의 슬랭은 aesthetic입니다. 이 문장에서의 aesthetic은 무엇인가 미적이고 아름다운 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pull off an aesthetic은 아름다운 것을 성공적으로 복제하다 라는 뜻이죠. 그런데 aesthetic이 왜 슬랭이냐고요? 보통 aesthetic은 사람을 대상으로는 쓰지 않아요. 사람을 대상으로 씀으로써 조금 더 과장되게 아름다움을 표현한 것이죠. 아름다운 메이크업과 오버스러운 메이크업은 종이 한 장 차이죠. 그렇다면 만약 메이크업이 별로다 라고 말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는 her makeup is extra 라고 말하면 extra의 의미가 over the top 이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한국말로 알아듣기 쉽게 표현하자면 오버하다 이런 의미죠. 사람을 표현하는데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He's very extra. 그는 매우 오버한다. 한국말에서 오버하다가 조금 부정적 의미이듯이 여기서 extra도 부정적인 어조라는 점 기억하세요. 여러분이 친구와 아주 괜찮은 메이크업을 같이 발견했다고 합시다. 그렇다면 둘이서 같이 메이크업에 대해서 연구하게 되겠죠. 이런 공동의 목표를 영어로는 squad goals 이라고 합니다. Squad는 분대라는 뜻인데요. 네, 군대에서 1분대, 2분대 맞습니다. 조그만한 규모의 사람들을 표현하는 단어죠. 북미의 트위터, 인스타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squad goals 이라고 쓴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통 그 위에 운동, 다이어트, 비디오 게임 등등 여러 가지 사진을 첨부해서 자신의 목표를 보여주죠. 이제 오늘의 마지막 슬랭에 대해서 알아보죠. I'm dead.
직역하면 나는 죽었어인데요. 조금 이상하죠? 이 슬랭의 용어는 to die of laughter 이라는 숙어인데요. 이 숙어를 한국말로 이해하기 쉽게 번역하자면 너무 웃어서 죽을 것 같은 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I'm dead 대신에 I'm done을 써서 그만해, 웃겨 죽었어 이라는 표현하기도 하죠. 아, 그렇지만 I'm done를 쓸 때는 주의하셔야 해요. I'm done은 너무 실망해서 포기하다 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적절한 장소, 분위기에서 적절한 톤으로 쓰지 않으면 아주 부정적인 의미로 다가올 수 있어요. 오늘의 밀레니얼 슬랭 배우기 squad goal을 모두 달성했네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별로면 코멘트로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 See ya later. A.